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알 닷컴의 팀블로거인 앤돌슨입니다. 지금 아이패드 투가 있는데 아이패드 투로 저는 디엠비를 자주 보는데 이게 올레TV가 새로 나왔습니다. 지금은 실시간 티비 그리고 브이오디가 전부 다 무료로 제공되고 칠월 달부터는 실시간 티비는 무료로 제공되지만 나머지는 어, 유료화 된다고 하네요. 근데 언제 유료화 될지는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여기 첫 화면에 보면 이게 홈 화면에서 보면 이제 좀 새로 등장한 거나 뭐 핫한 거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브이오디를 보면 어, 종류가 여러 가지 많던데 영화도 있고 음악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뭐 음악을 하나 보면 어, 앵글, 멀티 앵글이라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특정 가수를 좋아, 특정 가수 그룹 중에서 특정 사람을 좋아하는 경우 이렇게 여러 가수들 중에서 제가 만약에 시크릿, 시크릿의 지은을 좋아하면 이렇게 시청하기를 하면 지은만 포커싱이 되면서 보이게 됩니다. 이런 브이오디도 좀 특이한 것도 있더라고요. 이게 옛날에 어플도 있었는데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실시간 티비는 눌러서 채널은 솔직히 말해서 좀 약간 다소 실망스러운 것도 있지만 예를 들어서 와이티엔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산간에는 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예, 실시간으로 티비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렇게 채널을 쭉 보다 보면 좀, 어, 정규 방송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이미 태풍과 폭우 때문에 피해를 입은 농가들은 또 비가 내린다는 소식에 한숨을 쉬고 있습니다.
여기 정철 티비, 정철의 영어라든가 J,
눈을 크게 뜨고.
제이 이아이의 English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안녕하세요. 하우하우 중국어의.
어, 영어 채널도 두 개, 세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다른 채널도 있고, 그리고 선호하는 채널로 이렇게 하트를 등장해두면, 표시해두면 선호하는 채널에 나오, 나와서 자신이 보는 채널을 이렇게 골라서 볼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채널은 몇 가지 빼고는 솔직히 많이 볼만한 거는 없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예, 아이패드 투로 티비를 알아볼 수 있는 올레TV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